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장 6월 둘째 주 월요일장. 자, 오늘 원전 관련주들이 엄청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일단 상한가 간 게 한전산업, 그죠? 바로 상한가 때려주고, 그 다음에 우리기술 전날에 이어서 금요일날 이어서 오늘 바로 상한가. 그 다음에 이제 두산중공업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자, 한번 설명드릴 것은, 자, 분차트 매매에서 여러분들 분차트 아무리 주가가 일봉상, 왼쪽은 일봉상 차트 모양이고 오른쪽은 뭐 3분봉, 5분봉도 마찬가지입니다. 5분봉도 마찬가지, 3분봉도 마찬가지. 그럼 보통 3분봉, 5분봉 보고 매매들을 하시죠. 이렇게 안정적인 차트 모양, 자, 한번 보세요. 두산중공업이 장 초반에 상승을 하고 눌림을 줬을 때 11선 타고 올라가죠. 5일선, 11선, 그죠? 그리고 노란선 22평을 타고서 안 무너지는 상황, 한 번도 깨지 않은 부분, 이런 부분에서는 끝까지 붙잡고 늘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단타를 굳이 칠 필요가 없는 거예요. 22평이 무너지면은 단타로 접근을 하는 부분이고, 그죠? 안 무너졌을 때는 홀딩으로 가는 전략. 자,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장대 양봉이 형성이 되니까 장대 양봉 형성이 되죠. 그냥 이격이 벌어지는 거야. 그럼 얘가 24% 갔다가 지금 이격 조정을 눌러줘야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눌러줄지, 그죠? 한번 뭐 요 부분까지 5일선 요 부분까지도 또 한번 눌러줄지, 아니면 다시 한번 반등을 줄지, 그냥 상당히 강하죠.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했을 때는 끝까지 붙잡고 늘어지는 모양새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죠? 근데 보성파워텍 저도 뭐 이제 단타를 쳤지만은 이런 부분에서 21선 쪽에서 좀 무너뜨리고 옆으로 횡보하다 보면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두산중공업보다도, 그죠? 왜냐면은 얘가 상승 고점을 찍고서 자꾸 여기에 걸려버리면은 옆으로 횡보, 그리고 다시 한번 저점 박스권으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박스권으로 움직이게 돼 있어. 뭐 일진파워도 마찬가지고 똑같이 보성파워텍하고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오리콤도 지금 한번 팔아먹고 다시 한번 매수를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는데 지금 21선까지 내려오죠. 3분봉 차트 모양으로 21선까지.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깨지나 안 깨지나 버텨주나를 잘 보시면 되는 거야. 근데 이런 캔들의 모양들이 나왔을 때는 힘이 조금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22평 뭐 8,200원, 얘는 8,100원까지도 한번 내려올 수 있는 소지가 있는 놈이기 때문에 22평만 깨나 안 깨나만 좀 버텨주면은 어차피 뭐 먹어놓은 게 수익을 해놓은 게 빼놓은 게 있으니까 여기서 내가 손절을 친다 하더라도 큰 리스크가 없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무너지죠. 고점에서 장대 양봉이 한번 형성이 되면은 그러면 이격이 벌어지기 때문에 한번 눌러줘야 돼. 근데 눌러주는데 어디까지 눌러줄지, 그죠? 자, 그러면은 3일선, 5일선, 그럼 3만원, 3만원 깨지면 다시 20선, 그죠? 이런 부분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왔을 땐 단타는 이런 부분에서 한번 쳐주고, 급등이 한번 장대 양봉이 형성이 됐을 때, 그죠? 어차피 20 몇 프로를 갔었으니까 그건 27%, 그냥 단타를 치고 여기서 얘가 음봉, 또 음봉, 음봉일 때 어디까지 21선을 지켜주는지 그걸 보시는 거야. 그걸 보고서 다시 추가 매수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렇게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일단 올라가는 패턴에서는 20선이 무너지나 안 무너지나 이런 것을 좀 보셔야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보고, 자, 맨 그 자리죠. 일단 이놈은 20선에서 한번 버텨주나 보면 돼요. 그 5분봉 차트에서도 20선이 8,200원, 8,100원 정도 있는 부분이고, 뭐 8,250원에서는 30원에서는 좀 버텨주는 부분이라서 한번 일단 홀딩 뭐 이런 식으로, 뭐 1분봉도 마찬가지고, 이격이 벌어지면은, 이격이 벌어지고 올라가는 힘이 22평이 무너지면은 또 한번 바닥으로 다져 내려오게 돼 있다. 이 부분에서 지켜주는지 못 지켜주는지를 보면 된다. 그죠? 자, 요렇게 패턴을 좀 여러분들이 잔잔하게 올라가는 종목 이런 부분들은 좀 잘 보시면은, 자, 얘 같은 경우는 음봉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여기서 장대 양봉 3만원까지는 확실한 지지선이 또 형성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요 안에서 놀 때 어떤 포지션으로 놀아주느냐, 그것을 보고서 아, 여기가 오늘 이 부분이 31,600원이 제일 고점이다. 왜냐하면 또 오후에 쭉 힘없어서 빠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자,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는 뭐라 그랬습니까? 다시 한번 5일선 무너지고 12선 22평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대응을 한번 좀 잘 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라온시큐 뭐 이런 것도 오늘 뭐 눌러주는 날들은 다 눌러주는데, 삼성화학도 삼영화학도 떠서 출발했죠. 자, 떠서 출발하면은 쫓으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앞전 매물에 걸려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봉상으로도 그건 두고 봐라. 그리고 다시 한번 음봉일 때 3,000원을 지지해 주는지 아니면은 요 부분에서 지지해 주는지를 잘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자, 22평 지켜주죠. 22평 지켜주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뭐 좀 안전하게. 자, 에이프로젠도 한번 아까 50원에서 한번 팔아먹고 조금 뭐 이거는 뭐 매수도 아니고 그냥 보초만 세워놨는데, 자, 1,000원에서 보초를 세워놨었습니다. 뭐 이거는 그냥 뭐 이거에 집중을 안 하고 1,000원에 보초를 세워놨는데 뭐 체결되고 또 올라가는 부분. 내려와, 이제 내려오는 거 보고 이제는 입질로 가는 거예요. 이제 입질로 확인을 하고, 그죠? 제가 50원, 55원에 한번 팔아먹고 나머지 남겨놓고 이제부터는 내려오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니까 30원까지 내려왔었네요. 그죠? 30원까지 딱 내려왔었네. 좀 전에. 그러니까 25원은 체결 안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갔다가 눌러줬을 때 저점 부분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는 거예요. 안 보더라도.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이라 하면은 뭐 직장인들 매매도 괜찮고, 그죠? 뭐 전업 투자자가 아니라 뭐 그냥 대놓고 내가 한번 대놓고 한번 볼래 하는 부분에서는 괜찮다. 이런 매매가. 그러니까 어때 30원까지 딱 내려왔다가 25원에 걸어놓고 혹시 모르니까 1015원에 걸어놨는데 체결 안 되고 이런 패턴이 나오는 거야. 그럼 뭐 이렇게 뭐 그냥 일단 홀딩, 한번 홀딩. 5장에 한번 좀 봐야겠죠. 5장도 한번 봐야 되고.
그러니까 일대 물량을 좀 많이 잡아놨으면은 그래도 몇 프로입니까? 5.7%예요. 5.7%. 그러니까 금액보다도 프로테지로 해서 제일 저점 부분에서는 뭐 한번 보초 세우든 입지를 해든, 그죠? 그리고 상승 다시 한번 눌러줄 때, 왜냐면은 얘가 1070원 갔다가 내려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잡아도 뭐 1030원 이렇게 잡아도 평균 단가 뭐 1015원, 그죠? 그 정도 되는 거예요. 물량은 더 많이 확보를 하고 안전하게 1000원이 무너지면 손절해도 되고 뭐 1% 손해 뭐 못 봅니까? 그렇게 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보성파워텍도 계속 옆으로 횡보하죠. 자, 이렇게 한번 옆으로 횡보해 주면은 안 돼. 한참 걸려. 시간이 한참 걸려. 오후까지 끌고 가요. 11시 넘어서는 옆으로 계속 횡보할 수가 있어. 자, 두산중공업도 음봉이 한번 나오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는 조정을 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조정. 시간적인 거, 그죠? 물량적인 거. 자, 이제 지금 11시니까 이제 조금 하락 구간으로, 조정 구간으로 시간대가 그렇게 흐르고 있어요. 자, 이런 부분이니까 그냥 봐서 뭐 힘이 없다. 그럼 매도 한번 치고, 그죠? 매도 한번 치고, 뭐 오후장에 또 한번 보고, 어차피 오전에는 먹어둔 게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하면 돼요. 어려울 건 없으니까 아주 이런 식의 어떤 매매를 좀 끌고 가는 주식 뭐 이렇게 좀 보시면은, 야, 오늘 뭐 다른 종목들보다도, 그리고 대한전선도 계속 상승, 그죠? 우진이도 상승, 뭐 이렇게 좀 큰 폭의 대창솔루션 이런 부분이고, 오늘은 원전 관련주들이 오늘 또 완전히 또 한 번씩 때려주는 부분이니까 대응들 잘 하시고, 아시겠죠? 오후장 아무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전에 한번 쭉 쳤던 것들은 11시 정도 되면은 한번 옆으로 상한가를 못 갔으면은 오전 10시나 10시 반까지 상한가 못 가면은 나머지 종목 21선 쪽으로 22평으로 계속 옆으로 횡보를 하다 보면은 다시 한번 오전 저점으로 더 내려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1차 저점 그냥 그런 부분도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한 11시 지나서 12시, 1시 그 부분에서 바닥을 다지고 다시 상승을 하는지 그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오후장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